그렇지.
형님 그것도 형님이 알려주신 거라서 그런데 사만 엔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 선똥을 떼가지고
예, 그렇지, 그렇지. 아, 맞아요, 맞아요.
선똥을 떼가지고 정확하게 넣으려고 하면은 사만 몇천 엔 정도를 들어야 정말 만선을 볼 수가 있는 건데, 그런 거 하나하나가 진짜 큰 노하우예요.
아, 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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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예, 예, 맞습니다.
괜히 천 엔, 이천 엔에 뒷밥도 맞고.
아, 아이고, 좋은 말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
아니요, 진짜 맞는 말.
예, 도움, 아, 그래서 도움 된 거 맞습니까?
어우, 그럼요.
뭐 대충 그냥 씨발, 씨, 나오는 대로 씹어버리는 거 아닙니까?
아, 그, 그 굽타티비 영향력이 후쿠오카에선 최고인 것 같아요.
<laughs> 도움 된 거 맞아요. 예. 아, 맞습니까?
이게 저는 굽타 형님이 좀 말이 좀 세시잖아요.
아, 예, 그렇지.
예, 그래서 싫어하는 분, 호불호가 진짜 그럴 줄 알았는데 이렇게 호만 있을 줄 몰랐어요.
아, 그렇지. 예.
<laughs> 아니 진짜, 아니 사람들 왜 이렇게 다 극호야? <laughs> 어?
아니, 싫어하는 사람 존나 싫어한다. 야, 이씨.
아니 제가 지나가면서 몇 사람한테 들었어요.
어,
그러니까 이게 굽타 형님을 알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 뭐 많잖아요.
어, 얘기해라. 어,
유튜브 채널 뭐 빠찡코 한국인들도 뭐 후쿠오카든 뭐 다른 일본이든 일본에서 하, 하는 분들 중에서
어, 예, 맞지, 맞지.
이게 지나가면서 들은, 어디에 들은 것도, 예, 굽타 형님이 제일 영향력 있는 후쿠오카에서 제일 잘 나가는, 그러니까 아 근데 말이 센 만큼
어디 뭐 뭐 들었노? 아, 예, 네. 구독자, 지금 구독자가, 구독자가 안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좋대.
말이 세고 기가 세신 거 빼고 그, 그만큼 재밌는 거죠.
예. 아, 그렇지.
왜 형님 어디에 휘- 딱 주관이 뚜렷하시잖아요, 형님.
뭐, 아는 것도 너무 빨아주는 거 아닙니까? 아침부터. <laughs> 지금 아니, 아닙니까?
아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저는 진짜 볼 때마다 놀, 놀란.
이석우 씨 이야기 들었지? 이석우 씨는 일반인이 아닙니다. 전설적인 피닉스 그 위에 그, 그 <laughs> 피닉스, 일반 피닉스가 아니다.
피닉스.
어마, 이, 이, 이 사람은 일반인이 아니다. 완전 어마무시한 빠찡코를 하기 위해 타고난 사람이다, 이 사람은. 이분은 빠찡코를 하기 위해서 타고난 분이기 때문에 일반 너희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아니다. 오늘 이석우 얼굴 잘 보이죠, 이석우 씨?
예, 오늘은 진짜 이렇게 얼굴 제대로 나오는 거는 거진 처음인데, 그러니까 잠깐 잠깐은 이렇게 나왔죠.
아, 예, 예.
근데 이렇게 크, 길게 나온 적은 한 번도 없는데 그 와중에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이 그렇게 많다는 게 대- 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오늘 프라조 헌터님 게임도 안 되고 작업이 당해가지고 지금 우라, 센터 체리 우라모드 초독기 나와가지고 지금 천 개 나오고 천이백 개 나오고 끝나붙다. 와, 완전 화가 지금 머리 끝까지 나는데 후비 파면 뭐 변신을 하겠는데 내가 그걸 후비 파고 싶지가 않다. 머리부터 열받아갖고. 와, 오늘 확실히 이거 작업 세네. 이거 이거는 무슨 이런 작업이 있노? 센터 체리에, 센터 체리는 나, 뭐 맨땅에 뜨고 초독기 안 오고 바로 레귤러 네 개 와가 우라모드, 우라모드 초독기 떴단 말이야. 근데 천삼백 개 나온, 천이백 개, 천이백 개, 천삼백 개가 안 된다. <laughs> 천이백 몇십 개다.
굽타 형님이 딱 한 요번 원정부터 이게 원래는 앞을 거진 풍경 쪽으로 예, 하시다가 예, 이제 이- 이- 딱 이렇게 한 오백, 이- 이- 이럼으로써 한 몇백 명 더 늘겠는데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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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씨부리는 것도 보여줘야지. 굽타티비 지금 힘 다 빠져가지고 와 오늘 게임 하고 싶지 않아 집에 가고 싶은데 이석우가 있어가 또 프라자 쓰리 이석우는 또 막 이석우 프라자 쓰리 또 오락 구슬 있으니까 막 가자니까 좋아가지고 입 <laughs> 좋아 좋아가지고
아, 빨리 가자고. <laughs> 이거 집 어디서 바꾸냐고. 예.
좋아가지고 입 찢어질 뻔해 지금. 완전 예술이네. 먹어.
카톡 같은 거 온 것 같은데요, 형님?
와, 어. 밥이랑 걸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와, 이석우 씨. 스시 저 스시로 와서 스시 좀.
저 스시 싫어해요. 아, 그리고 원래 저는 한 끼 먹어요.
이, 이석우 씨, 이석우 씨는 밥을 안 먹습니다.
형님 뭐 피곤하시면. 예, 저는 헝그리 정신으로 게임을 합니다.
예. 네 시네 지금 벌써 네 시, 와, 네 시, 영창이 밥 먹겠나 모르겠다.
<laughs>
네 시네 지금.
아, 지금 몇 시라고요, 형님? 벌써 네 시예요?
네 시, 네 시, 네 시.
<gasps> 와, 시간 진짜 일본 여행 오면은, 예, 시간 진짜 빨리 가요.
세 시 반, 세 시 사십 분.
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.
혼자는 이제 병아리 한 마리 남아있는 거, 병아리, 저, 매령님 가시고, 장땅 누나 가시고, 석탄이님, 어제 장원 석탄이님도 가시고, 병아리 한 마리 남아있는 거 지금 코칭 해주고 지금 가는 길이다.
어, 병아리,
내가 잡아야지. 니김이 씨발 거면 남이 잡는 거는 남이 뭐 만 마리 잡다 이백 마리 잡다 그런 아무 의미가 없다. 내가 잡아야 되는 거다.
병아리 방금 말씀하신 그분 여, 여, 여자 <laughs>
야이 야이 개 마!
야, 아, 예쁘시다고요.
아 조용히 해.
어, 예쁘세요. <laughs>
남자인지 여자인지 뭔지 이야기하지 마 그런 거.
엄청, 아, 넌 굽타 형님 진짜 어, 금방 성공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벌써도 성공하셨고, 아니 진짜 이 없다니까요.
아니지. 아니
내가 제가 지금 빠는 게 아니고요.
실대로
진짜 그게 막 듣, 듣는 거 있잖아요. 아니 그렇게 많잖아요. 근데 딱 형님을 호명한다는 게 저는 너무 놀랐어요. 전
내리고 호명한 사람 누구고? 누군데?
아니 저도 모르는 사람이, 예, 저도 모르는 사람이, 형님이랑 연구, 연고도 없는 사람이, 아, 후쿠오카는 굽타티비가 제일 잘 나간, 와, 그 정도면은 형님.
아, 니가 모르는. 어.
그리고도 형님이 제일 늦게 시작했잖아요. 그 몇몇 분들 중에서.
어.
근데 이 정도 힘 파워시면, 그리고 재밌으니까 보죠. 재미없으면 뭐, 뭐.
말귀도 못, 병아리들은 말귀도 못 알아듣는 뭐 재밌게 자시고 있나? 병아리들 뭔지를 모르는데. 똥인지,
어버버하고 말 잘 못하는 것보다 굽타 형님처럼,
똥인지 된장인지를 모른단 말이야, 병아리들은.
예, 참 형님이 말도 진짜 재밌게 하시고, 그리고도 늘 웃으면서 말씀하시잖아요. 아무리 욕을 해도.
우리의, 우리의 파친코의 전설 이석우, 이석우, 내가 이석우, 이석우 씨한테 괜히 내 이석우님을 괜히 그렇게 전설이라 하는 게, 너는 그러니까 내가 이석우님 항상 말하잖아. 파친코의 전설이라고, 전설 같은 분이라고. 박지용하고 콤비인데 <laughs> 박지용, 박지용, 박, 박지용 어디 갔노? 박지용 어디 갔는데?
아, 이거 왜 그래.
박지용하고 콤비인데 박, 콤비가 지금 없어지붙다. 박지용 사라졌다. 박지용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연락도 안 되고.
아,
내가 봤을 때 이 정도 빠진 거 안 온 것 같으면 이건 거의 내가 봤을 때 죽은 거, 죽은 거 아니면 연락 안 할 수가 없는데, 야가.
그쵸. 그,
내가 봤을 때 박지용 죽은 것 같아.
이제 돈을 진짜 뭐 구독자님들 돈 아껴 쓰세요.
사...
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이게 뭐 한 십 년, 십오 년 게임을 한, 한다는 게, 저도 굽타 형님 안지 십 년이 넘었고, 이게 뭐 그 중간중간 사이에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. 근데 이제 뭐 굽타 형님처럼 굽타 형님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노하우 같은 거를 하나하나 들으시면 십만 원일 거 구만 팔천 원이로.
음, 그렇지.
<laughs> 아니 진짜로 진짜 진짜 느세요. 진짜 느니까. 그리고도 어, 영원한 그 없더라고요. 진짜 돈이 아, 많이 들죠. 뭐 체류비도 있고 막 그러니까 친했던 분들도 한 분 두 분 이렇게
지금 십 년 지났으면 물갈이 많이 됐다. 근데 우리 지금 우리 조직들은 거의 박지용 빼고는 <laughs> 박지용 존나게 보고 싶네.
어,
지용아, 죽은 거 아니면 아, 연락이 안 될 수가 없다. 내가 봤을 때는 뭐 죽지는 않았겠지만은, 아, 나이 오십도 안 됐는데 죽었겠나. <laughs> 이 정도 연락이 안 된다. 이거는 뭐 죽었으면 뭐 부고라도 부고장이라도 날라왔을까 아이가. 그, 니한테 전화 안 옵니까, 저?
어, 예, 예. 또 하나 말씀드릴 게, 돈 같은 거는 빌려주지도 말고, 진짜 저는 국장님 존경하는 게 돈은 빌려주지도 말고 빌리지도 말아야 돼요. 그래서 전 진짜 내 돈 갖고 해야지 게임은 어, 너무 아 저한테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.
그부터 아니부터 형님 돈, 돈 빌리고 본 적 있습니까?
나는 돈을 빌려본 적도 없, 없는 사람이고 만에 하나 누구 당연히 빌려주지도 않을 뿐더러 내가 만약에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뺨을 한 대 후려갈기라고. 진짜 그 정도로 되게 자기 자신한테도 가, 그 막 되게 어 진짜 너무 존경하시는 형님.
이, 이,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지나가다가 좀 불쌍한 척 해가 한 오만 원 빌려달라고 다 빌려줘. <laughs>
뭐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
돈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이석우 돈이, 돈이 필요하시다.
<laughs> 툭툭 치고
이석우님을 보시면, 보면서 슬픈 사슴, 사슴 눈만 한 발사하면 무조건 십만 원 무조건 빌릴 수 있다. 이유가 없다 이거는.
요, 한 눈물 두 방울만 한번 흘려보시면 제가 고민 좀 해볼게요.
<laughs> 이석우님 지금 일본 빠찡코에서 돈 빌려주기로 지금 소문난 분이거든. 어마무시한 분이다.
아, 진짜.
이분이 뭐 재산이 많은 건 아닌데
아, 돈은 없는데 그, 어, 어,
진짜, 진짜 이 불쌍한, 이 옆에 불쌍한 사람들이 못 보고 있거든. 이, 이 완전 마음이 완전 여리가지고 막 사슴 눈빛만 한 발사시키면 또 돈 필요하신 분 사슴 눈빛 장착해가지고 <laughs> 빨리 이석우, 이석우님한테 오만 원은 그냥 막 숨도 안 쉬고 빌려줘본다 이 사람.
어, 상황, 어, 어. 눈물 두 방울이면 됩니다. 어, 어.
<laughs> 완전 어마무시하다.
진짜 빌리시면 안 돼요. 진짜 빌려주지도 말고 빌리지도 말고, 그래야 오래 게임해요.
돈, 돈 없는 개 거지들은 집에 가라 그냥 개새끼야.
어. 그러면 빨리 가셔서
숙소, 숙소 가서 라면 끼리 먹던가. 마 밥 먹는, 내가 돈이 없다 밥 먹는데도 가지마.
다, 어, 다시 열심히 일하셔서
내가 돈 꼬라서 돈이 없다 밥 먹는데 식사 자리도 그 모임에도 가지 마라. 개새끼야. 얻어먹지 말고.
어우, 진짜 지당한 말씀.
개 거지 같은 행동 하지 마라. 진짜 내가 농담 말고 내가 제일 싫어한다. 돈, 없, 돈 없으면 집에 가 그냥.
구독자님들, 이것도 노하우입니다.
돈 없으면 집에 가.
이것도 노하우예요. 진짜 돈은, 돈 관계는 하지 말자. 다메 다메.
부모 형제가 빌려달라도 절대 빌리지 마.
<laughs> 특히 예, 진짜 도, 빠찡꼬장 분들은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분들이니까.
<laughs>
예.
가끔씩 내한테 돈 빌리는, 돈 빌려달라는 놈들이 있거든.
예.
가끔씩 내한테 돈을 빌려달라는 사람이 일 년에 한, 일 년에 한 명 정도, 한두 명 있다가 말이야, 있는데, 이제, 이제 그런 사람들은 이제 검증된 사람들, 이제 굽타를 아는 사람들 중에 그냥 바로 현금이 바로 나오는, 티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. 그런 사람들한테 오락 잠깐, 뭐, 뭐, 오락실에서 잠깐만 한 오만 원만 더 봐라 하면 내가 그런 건 내 주는데, 어떤 누가 돈 빌려달라도 절대 돈 빌려주면 안 된다.
아, 그렇죠.
내리라.
구, 굽타티비 시청자님들 나중에 보면 아는 척 해주세요.
일단, 일단, 야, 오늘 이, 나중, 나중에 퇴근할 때도 같이 가, 퇴근해야 되니까 그래, 그래.
전화를 주세요. 예. 뭐 놔두고 내리는 거 없죠?
잘 챙기라. 아, 전설의 이석우님 오늘 만나가지고, 야, 이석우님 저 완전 분잡게 존나게 하네. 사람 완전 막 오락실에서 내 분잡은 것도 극도 싫어하거든. 아니고타가 사람 완전 막 분잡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완전 지금 혼자 지 혼자 난리, 지 혼자 난리다. 저 난리야. 일단 프라자 쓰리 무엇이 되는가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존나게 분잡네 이석우. 간만에 만났더만은. 저, 저 빠찡코의 저 달인입니다. 저분이 저 어마무시한 분이다. 한번 물면 절대 놓치지 않는다. 도베르만 같은 사람이다. 도베르.